이 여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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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요는 여자는 여요는 여자는 여 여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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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여자는 여자는 여자자자

터널이 있나? 터널이 있나? 그건 나 조금 꼬ちゃ짜 시킬 거란다. 스키라는 거야. 내가. 어. 호텔 도착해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다시 밥 먹으러 나왔어요. 오늘 원래 그저희끼밥 먹으려 했는데 음... 아, 또 요분이 또밥때려가지고 전혀 에 예, 전혀 뭐 엘리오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얻어먹기로 했습니다. 사있때 뭐가야? 차있 때. 먹어야지, 정로에 뭔가 이런, 이런 느낌. 정로에 뭔가 이런 느낌. 오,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와, 여기 봐, 여기. 대박. 야, 여기 보자. 어디, 어디 가는데? 아, 여기 있는데, 여 유명하실 자리가 없어 보이는데. 야, 사람이 너무 많 이거 우리 어디 앉을 데가 없어. 야, 종로에 원래 이렇게 그 사람이 많은데가?

여기 막걸리 같은거 드리나? 막걸리 있어요? 장수 마, 막걸리 막걸리 먹어요? 오사키죠 오사키가? 하이 하이 막걸리도 있네 아고아 일본 분이시구나 그러면 여기 다섯 분이시니까 생갈비 생야랑 양념 두개 올리시면 될 거예요 막걸리 한병두 병? 두병두병 알겠습니다 아, 주문 뭐 왔다 아, 주문 뭐 왔다? What?

이 히트가 많이 요아스테트가 너무 많이 네요아 자, 얘들아막막관리첫 채워. 막걸리도 오픈하네. 약간 족신한데요 네. 뭔가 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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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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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 いやマッコリね基本五のぐらいだよ。えそ、ー、うなの？ああすみませんいやむしろ私が使わなきゃいけない。ちょっとで、ね、いいの？<は>めちゃくちゃちょっとでよっ、OK。あれは？<OK? S 2> トンベー。タン,ンク横のためにねトンベー。

行きたいマスクショップがあるっていう。マスクショップ行きたいんです。えっと本当韓国なんか行きたいところある？さっきあのマスクショップ。コ <laughs> ンデムにあるあの <laughs> 種類が多くてあの安いマスクショップっていうお店がそこにしかなくて。<laughs> <laughs> 行きますよ。以上すぎるわ。 We used to sit on the grass. How we got over the cloud? Yeah, we we're yeah. We used to let the grass. <laughs> People tell us to get a grip on and get a job. We didn't care what we were told, cause when we were young, we used to sit on the grass and go down. I don't want to go. 샤이크 툴 타임 갈비 그치. 진리는 갈비야 고기 옆에 지금 오신 분 열심히 고기 구워가지고 <laughs> 상으로 바빠요 굽느라 바빠 다 아, 육식파야 육식파 다 아, 고기 좋아해 자 오늘 도 오신 국회의님 어 계속 고기만 굽고 있습니다. 아 계속 고기만 굽고 계세요. 고기를 굽고 <laughs> 어, 아, 정말 아 이분이 너무 예 국회의님이 너무 열심히 고기 구워 주셔가지고 음아잘 그, 먹인 것 같아요. 예, 이세분 굉장히 잘 먹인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뭐 양이 많았을 적을지 모르겠지만 원래 육하는 얼마 안 먹어. 원래 배가 조금해. 아 그리고 이렇게 아 미남이도 원래 별로 안 먹는 스타일이야. 아 레나님이 원래 좀 많이 먹는 스타일인데 아, 레나님은 가서 다른 것도 먹이면 되니까 아, 충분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 네, 그렇죠. 이게 갈비지. 어, 이게 갈비지. 갈비 이렇게 먹어야 돼. 음, 응. 갈비 이렇게 먹어야 돼. やめてやめて辛くない辛いよだって匂いから辛いもん韓国のさ子供の頃に習うのがあれ,あれだよさ唐辛子を一回あの半分に割って匂いをかけて辛いか辛くないかを見分けるのを結構子供の頃になんかこう身につけるそうだよお父さんがさ辛くないよとか言うつ,つさ言うから うん。大丈夫。匂いからめっちゃ辛かったもん。<laughs> 多分見なきゃだめだよ。

とうがらしは一回、ハムを割って、匂いかけてみて、大丈夫かどうかを判断しる <laughs> <laughs> 泣いてる。初めてこんな。なんか水もらおう。

벌써든 몇시야 지금 시간이 7시 반이네아 어. 동대문 갔다가 반포 가려면 정말 바쁘겠네요. 아, 일단 첫날부터 이렇게 아, 고기로 시작을 하니까 일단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원래 배도 많이 못 받고, 받고 먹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어쨌든, 좋은 한국 여행이 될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저희는 여기서 밥을 이렇게 주먹 때문에 동대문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of a kind, one of the better voice. I'm on your level. That's what you say.